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캐치온마인드의 전춘식 대표님을 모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그럼요.
네.
지난주에 눈이 와가지고, 네, 예.
아, 어허.
여기 올거래 눈이 안 오고 지났나 싶었는데, 그래도 함박눈이 와서 겨울은 겨울인갑다.
네. <laughs> 맞습니다.
예, 생각하게 됐습니다.
네, 진짜 눈이 오니까 겨울 같더라고요.
네, 네.
<laughs> 오늘 대표님께서는 그 소리 없는 페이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음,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리 없는 페이 전쟁. 예. 온라인에서 주로 일어나기 때문에 소리가 없다라고 좀 표현을 해봤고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종이화폐가 이게 뭐 지표로 보시면은 2014년에는 한 11조, 근데 2018년에는 7조.
음, 아,
그러니까 종이화폐를 이제 발행하는 액이 이렇게 해서 제가 근데 이 지표는 좀 과거 지표여가지고 그런데 아마 올해는 이 반, 그러니까 11조의 50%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많이 줄었네요. 네. 음, 네네. 음, 네, 저도 지갑에 그 지폐를 잘 안 갖고 다닙니다.
예, 예. 네.
네.
저는 지폐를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요.
음, 거의 쓸 일이 없죠?
예, 쓸 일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섹션으로 좀 준비를 좀 해주셨는데요. 카드 없는 시대가 온다. 그 다음에 커지는 간편결제 시장. 그 다음에 페이는 유행을 타고 간편결제 검색량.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자, 이제 하나하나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없는 시대 온다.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리 없는 페이 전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카드사가 모두 다 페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된 이유가 간편결제 시장이 80조, 3년 새 3배.
음. 아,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마어마한 수치죠.
네네네.
실물카드가 이제 사라질 거라고 모두 예상을 하고 있어서 더 이제 그렇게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밑에 보시면은 뭐 BC카드 무인결제라고 되어 있고 페이북, ISP 페이북을 이용하고 있는데 BC카드는 좀 재밌는 게 은행사들이 BC카드하고 제휴가 많이 돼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저도 이제 우리은행, 광고하는 건 아닌데요.
네.
예, 우리은행하고 기업은행 사용하고 있는데 BC카드하고 연계돼 있어서 이제 하나의 그 페이북에서 이제 여러 은행 카드를 결제할 수 있다는 편리함이 좀 있고요.
<laughs> 네. 음, 네네. 음, 여러 카드를, 그쵸. 네네. 맞습니다. 네.
신한카드 같은 경우는 페이스 페이입니다. 그러니까 실물카드 앱에 뭐 그런 게 없고 안면 인식으로.
네. 음, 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음, 좀, 아이폰.
아이폰 영향이, 예, 아이폰의 영향이 있어서 이렇게 좀 아이디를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롯데카드는 핸드페이라고 해서 정맥인식, 낮에 뭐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찾다 보니까 이제 정맥인식까지.
음, 아무래도 좀 차별화를 하려고 했는데, 뭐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약간 좀 무리가 <laughs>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laughs> 네.
네. <laughs> 저도요. 정맥인식 보통 이제 그 뭐 1급 보안 구역, 예, 지문인식, 뭐 얼굴인식, 정맥인식 이런데 이제 지문인식 워낙에 많이 쓰고 있으니까 이제 정맥인식 같은 경우는 이제 1급 보안 구역 이런 데서는 저도 좀 본 적은 있는데 손을 이렇게 딱 이렇게 집어넣어서 여기를 이제 인식을 하는 그런 구조인데 도대체 정맥인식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을 한데요.
아, 네네. 음. 아, 그쵸. 많이 쓰고 있죠. 네. 음, 네. 아,
실제 본 적은 없고요.
네네. 네, 저도 아직 없습니다.
예.
네네.
KB국민카드 이제 KB페이, 은행, 카드, 보험, 증권을 아우르는 간편결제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UI가 조금은 다른 데보다 좀 복잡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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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온라인 쇼핑에서 이용할 때 어떤 제대로 그 페이 결제 프로세스가 잘 안 열리는 경우들이 조금은 있어서, 예, 사견인데 좀 노력을 좀 해주셔서, 국민은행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은행이고 많이 쓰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네. 음, 네네. 아, 이건 사견이시죠? <laughs> 사견입니다. 네. <laughs> 네. 그쵸, 그쵸. 네네.
조금 더 이제 페이 쪽에 어떤 프로세스나 또 시스템을 좀 더, 예, 간결하게 좀 만들어 주십사.
네. 네. 아, 그쵸.
이런 VOC 들어가야지 또 노력하시겠죠.
<laughs> 이 방송을 보고 계신 KB 관계자 여러분들.
<laughs> 예.
<laughs> 네, 두 번째는 커지는 간편 결제 시장에 대해서 준비 좀 해주셨습니다.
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간편 결제 시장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으면 그냥 그거 별거 하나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아, 좀 다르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하나는 현금, 돈을 직접 충전하는, 예, 그랬을 때는 포인트 혜택을 주는 게 있고요.
음, 네, 미리 충전하는 거죠. 네네. 아, 네네.
그리고 신용카드를 이제 간편결제 앱이나 플랫폼에, 예, 등록해서 이용하는 거는 이건 포인트 혜택이 없어요.
등록하는. 네네네. 그렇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거기에는 약간 페이크가 조금 있는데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아, 예. 그랬군요. 네. <laughs>
보시면 이제 그 먼저 이제 현금으로 충전하시다가 포인트 캐시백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는 1.5%, 페이코는 2%, 카카오페이는 그때그때 비용의 포인트 제공이 좀 더 있고요.
음, 음, 네네. 아,
밑에 보시면은 이제 지자체 페이, 고양페이는 충전할 때마다 10%를 준다라는, 예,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특단의 조치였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어, 10%면 굉장히 큰 금액이죠. 네. 아, 네네네.
아무튼 10%, 그 일산 고향 주민, 뭐 파주 주민들은 좀 적극, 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쓸만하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여기서 제가 아까 페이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충전하고 사용하지 않는 금액이 자그마치 1조 5천억이라고 합니다.
음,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그 간편결제 선불 충전이 1,000원 단위도 보통 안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최소 5,000원, 10,000원 이렇게 충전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 금액 자체가 그렇게 5,000원, 10,000원 딱딱 떨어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군요. 음, 네네. 아, 그렇죠. 저는 3,900원, 4,900원 좋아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5,900원, 9,900원, 예, 이런 식으로 어차피 마케팅 판매 업체들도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남는 그 짜투리 돈, 그 돈이 그냥 잠수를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음, 네네네. 음, 그쵸. 묵혀둔 거죠, 소비자 입장에서.
어디서? 간편결제 업체에서, 예, 묵혀 있으면서, 예, 예, 거기서 수익을, 예, 내고 있기 때문에 그 돈이 모여서 우리 5천만 국민의 그 짜투리 돈이 모여서 1조 5천억이, 예, 그분들의, 예,
아, 입에 싹 다가. <laughs> 네네. 네. 음, 그쵸, 그쵸. 아, 아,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네.
음.
별도 수익으로 가지고 <laughs> 가져가고 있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이제 결제하신 분들이 잘 참고하시고 인지하고 계셔야지 간편 결제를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페이크라고 해주셨군요. 네. 음. 네네. 잘, 네, 인지하고 계시겠네요. 네네. 네. 세 번째는 페이는 유행을 타고, 약간 타고, 이런 거네요.
<laughs> 네, 지금 여기에도 한 15개 업체 리스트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보시면 한 이 유행을 시작하게 된 거는 이제 2014년.
음. 아.
예, 한 페이나우라고 시작한 거는 이제 2014년에 있고, 그 전에 유비페이라고 있었는데요.
음. 네네네.
여기는 제대로 좀 활용이 안 되고 있고, 이제 페이가 조금 이제 대중화가 되기 시작하는 이제 2014년, 14년 이후부터 서서히 활성화가 됐고, 네이버가 좀, 재밌다 하니까 네이버가 이제 2015년에 진출을 했고요.
음. 아, 그쵸. 음. 아, 그러네요. 네네네. 음. 아, 그러네요. 네네네.
예, 일평균 간편 결제액이 한 1,200억.
음. 아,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네, 큰 숫자입니다.
네네. 네.
1,200억. 예.
음.
로또를 몇 번 맞아야 받을 수 있는.
아, 그러게요.
<laughs> 네. 네, 현재 총 43개사 약 50여 종 서비스가 시장에 출연을 했고요.
음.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지자체도 너도 나도 자꾸 페이 시장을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쵸. 경쟁적으로 또 이제 만들죠. 네. 음. 네네네. 네. 아무래도 추세상 계속 늘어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번째는 역시 우리 전충식 대표님께서 빅데이터 관련된 전문 업체이시다 보니까 간편결제 검색량 관련된 자료를 좀 넣어주셨습니다.
예. 네, 예. 지금 저는 재밌는 게 삼성페이가 거의 그 온라인, 오프라인에 특히나 오프라인에서 많이 쓰고 있고, 이번에 아무래도 우리나라에는 갤럭시,
네. 음. 네. 많이 쓰고 있죠. 네. 음. 갤럭시. 저도 갤럭시 쓰고 있습니다.
휴대폰의 이제 점유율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당연히 많을 거다.
높죠. 네네네. 음.
그래서 점유율은 높습니다.
네. 아, 굉장히 높습니다.
예.
네네네.
근데 재밌는 거는 브랜드에 대한 검색량, 브랜드 가치가 토스가 엄청나게, 토스가 재밌는 게 그냥 휴대폰 번호 가지고 그 사람한테 돈을 송금할 수 있는 서비스로 진행을 했거든요.
음. 아. 오히려 토스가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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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예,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어떤 회비들 모으고 나누고, 모임에서 이런 부분에서 되게 요긴하게 사용해서 아이디어 관점에서 되게 잘 만든 그 회사인데, 네, 광고도 아주 자기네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
음. 아, 모임에서. 네네네. 그쵸. 맞습니다. 네. 음. 요즘 뭐, 그 마케팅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달착륙에,
아. 아. 아, 컨셉 잘 잡고 있네요.
항공우주선의 달착륙에 발을 먼저 우리는 계속 디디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예, 네, 그게 이제 토스의 광고고요.
네. 음. 아, 예, 기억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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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이 얘네들이 지금 이제 얘네들, 아우, 제가 말을 함부로 했나요?
음.
예, 토스 이분들이, 그분들께서 그분들께서 지금은 이제 전자금융까지, 지금 K뱅크는 조금 어려워하고 있고 카카오뱅크는 엄청나게 뜨고 있는데 제3 전자금융은행에 이제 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토스가 어떻게 성장을 할지 모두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예, 예. 그분들께서. 네. 음, 어렵죠. 잘 되고 있죠. 어, 아, 이제 토스가, 그분들께서 나오시는. 음, 음, 아, 네, 재밌겠네요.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섹션을 이제 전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셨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summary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페이는 유행을 타고라고 했는데 간편결제 시장은 이제 전성시대가 도래가 됐다.
네. 네. 춘추 전국시대죠?
앞으로도 계속 커갈 거라고 보시는 거고요.
네. 음, 맞습니다.
여기에 이제 데이터 3법이 지금 통과로 빅데이터 활용이 이제 더 다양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어떤 결제 비용에 대한 부분은 기존에는 통신사, 카드사의 어떤 필요한 데이터, 정보들을 구매를 해서 사용했다라고 하면 이 다양한 이제 페이 업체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 페이 업체를 통해서 어떤 이제 쇼핑 정보, 이제 지출 경로, 이제 소비 패턴 이런 것들을 이제 다양하게 분석할 수 있어서 이 부분들이 좀 더 이제 활용도가 이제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딥러닝이 되고 이제 AI로 활용할 수 있는 빅데이터로 어떤 산업의 격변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 음, 네네. 그쵸. 네네. 음, 음, 네네. 그쵸. 음, 네네. 네.
그래서 금융사들은 이제 새롭게 조성되는 디지털 생태계에 어떤 기존의 옛 방식이 되겠죠.
음, 네네. 음, 그쵸, 그쵸. 네.
종이 화폐를 이용하고 실물 카드를 이용했던 어떤 이제 결제 시장이라고 하면 금융시장이 이제는 이제 돈이 사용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페이 시장에서는 어떤 온라인의 지폐, 전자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어떤 비즈니스 방식 자체도 전면 재검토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음, 네네. 음, 음, 그쵸. 음, 네네. 네. 그쵸. 네. 네. 기업들이 많이 바빠지겠죠?
네, 이제 노력을 정말 순식간에 변하는 디지털 생태계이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으면 도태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쵸. 맞습니다. 네. 도태된다. 맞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마무리 멘트까지 정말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같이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